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제가 왔어요. <laughs> 이제 하루만 지나면 이천십구 년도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천십팔 년도 모두 행복하셨죠? 어, 이천십구 년도에도 어, 황금 돼지띠인 만큼 <laughs> 행운만 가득하시고 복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어, 일월 달에는 새해 엽서로, 어, 주로 올릴까 하는데요. 어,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목화 엽서예요. 어, 날이 이제 춥다 보니까 이제 목화 엽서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제가 그린 목화는 약간 좀 더 푸근한 느낌의 목화입니다. 보통은 이제 수채화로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오늘은 특별한 꿀팁 종이를 이용해서 <laughs> 예쁘고 푸근한 목화 엽서 그려볼 건데요. 오늘의 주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음, 일단 제가 이렇게 두 가지 패턴으로 두 개가 있는 것, 세 개가 있는 것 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의 주 재료는 이거예요. 아, 문교에서 나온 오일 파스텔인데요. 어, 사십팔 세기예요. 제가 아주 오래전에 구입을 해둔 것인데 <laughs> 이제서야 이 오일 파스텔을 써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디다 제가 넣어놨더니 어, 여섯 가지 색상이, 어, 없어져가지고 지금 찾는 중이고요. 오늘은 주로 이 오일 파스텔과 일부는 색연필 있잖아요. 연필, 색연필. 그러니까 깎아 쓰는 색연필 있죠. 어, 이거는 저희 아들이 쓰고 있는 건데요. 파버 카스텔 제품이에요. 어, 이것으로 일부 이용을 해서 오일 파스텔과 그 다음에 색연필을 이용해서 할 건데요. 음, 가장 중요한 오늘의 꿀팁은 요겁니다. 어, 이게 뭘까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 이것은요. 음, 이것은 사포고요. 이렇게 보시면 까끌까끌한 사포예요. 사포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이게 아주 굵은 것도 있고 고운 것도 있는데 이건 아주 이렇게 보시면 이백이십 씨 아주 고운 편의 사포예요. 이 사포에다가 그리면 이렇게 약간 좀 푸근하면서 좀 따뜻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서 제가 이것을 이용해서 그려볼 거고요. 일단은 이 사포에 먼저 스케치를 해두겠습니다. 먼저 흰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음, 제가 그렸던 것을 가지고 해볼 건데요. 음, 위에 스케치를 이렇게 하면서 내려올게요. 먼저 색연필을 이용해서 목화를 대충 스케치해 주시는 거예요. 음, 뭐 꼭, 음, 기존에 그린 것과 좀 똑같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대고 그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시고 이렇게 대충 자리를 잡아줍니다. 음, 또 목화라고 이미지 검색하시면 정말 예쁜 목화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좀 따라 하시는 분들은 다른 이미지, 어, 이미지들을 좀 찾아서 한번 해보시고요. 일단 오늘의 포인트는 오일 파스텔을 이용해서 사포, 사포 위에 그리는, 어, 그림을 그리는 걸로 해서 해볼게요. 그래서 참고하셔서 구독자님들께서는 좀 더 예쁘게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스케치를 해줍니다. 음, 목화는 또 그렇게 그리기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벌써 목화가 다 되었어요. <laughs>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음에 흰색 오일 파스텔을 이용해서 목화부터 해줄게요. 이렇게요. 음, 그럼 약간 이게 거친 느낌 때문에 약간 더 이렇게 푸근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오일을 이렇게 올리면, 파스텔을 올리면 음, 컵 받침이라고 하나요? 이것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목화 손 부분을 칠해줍니다. 음, 이게 사포에 그리기 때문에 어, 좀 세게 눌러서 하시면 얘가 좀 많이 닳기는 해요. <laughs> 근데 또 오일 파스텔 그림은 또 많이 그리지 않으면 또 오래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목화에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도 흰색 부분, 목화 손 부분을 해서 그려줍니다. 음, 느낌이 좀 톡톡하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사포 위에다 그림을 그리니까 나름 여기에서 느껴지는 재미가 있습니다. 어, 중간에 보시면 이쪽 길 부분을 살짝 남겨두고 칠하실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칸이 나눠져 보이죠? 음, 목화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벌써 목화 두 송이가 되었어요. <laughs> 신기하지 않나요? 이런 꽃 같은 것에 솜이 열린다는 게 <laughs> 어, 처음에 목화 보고 정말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더 하얗게 하시고 싶으신 부분은 그 위에 좀 눌러서 올려주시면 그 부분이 하얘지면서 자연스럽게 단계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도 해볼까요? 음, 제가 되도록이면, 어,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빨리 돌리기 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laughs> 영상 틀어놓으시고 천천히 같이 하는 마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연습이 가장 좋습니다. <laughs> 음, 음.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요즘 식도염이 도져가지고 음, 목소리 톤이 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예쁘게 들어주셔야 될 텐데. 식으로. 음, 경계를 두시고 싶으신 부분은 빼놓고 칠하시면 돼요. 음, 목화는 약간 통통하면서 따뜻하면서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도 따뜻한 일만 가득 생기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런 의미에서 오늘 목화 준비해봤어요. 그러니까 모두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벌써 목화 세 송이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 컵받침이라고 하나요? 그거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덩어리가 큰 부분은 오일 파스텔을 이용해서 하시고요. 세부적인 묘사는 색연필로 하시면 돼요. 까지를 가지고 브라운색 계열을 이용해서 컵 받침 부분을 칠해줍니다. 음, 물론, 어, 색칠을 하는 도구들이 정말 다양한데요. 어, 이게 오일 파스텔에 이렇게 사포에 문지르는 이 느낌이, 어, 또 되게 독특하면서, 어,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음, 제가 최근에 이제 미술 치료, 어, 미술 치료하는 이급, 이급 수료증, <laughs> 미술 치료 이급 수료증을 이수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그곳에서, 어, 이것을 하게 되었어요. 수업 시간에. 근데, 어, 제가 느낌이 너무 좋아서 어, 나중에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해봐야지 하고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제서야 이 영상을 올리게 되네요. 일단 전체적으로 큰 것을 먼저 해주시고요. 나머지 세밀한 부분은 색연필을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음, 느낌이 매우 독특해서 어, 그리시는 분들 모두 즐거우시리라고 확신합니다. <laughs> 한번 꼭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어, 사포가 그렇게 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한번 이렇게 해 두시면 아이들과 수업하실 때도 되게 좋고요. 또 일일 특강 같은 데 활용해 보시면 좀 독특하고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큰 것들을 해놓습니다. 배경색은 연 베이지를 이용해서 음, 이때의 배경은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런 느낌이 아니고 약간 이 바깥에 이 사포의 이 느낌을 살려줄 것이기 때문에 힘을 주시면 그, 그 부분이 너무 꽉 메꿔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모래알 느낌을 내기 위해서는 힘을 주시면 안 되고요. 힘을 빼신 상태에서 사포의 재질 느낌이 그대로 드러나도록 해줍니다. 힘을 주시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손에 힘을 가해지지 않도록 힘을 최대한 빼시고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도 해주고 좌우 상하로 하시는 건 상관이 없으신데요. 손에 어느 부분에는 힘이 세게 가해지고 어느 부분에는 좀 연, 연하게 가해지면 그 부분에 얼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골고루 힘을 빼시는 게 중요해요. 전체적으로 먼저 크게 보이는 부분들을 해주신 다음에 색연필을 이용해서 세부 묘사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거친 느낌이 그대로 나오죠? 실제로 보시면 훨씬 예뻐요.
음, 그리고 제가는 지금 오일 파스텔을 이용해서 하고 있지만 아이들 색연필 있잖아요. 돌려 쓰는 색연필. 어, 저는 수업 때 처음으로 그것으로 그렸는데요. 어, 색깔이 선명하기 때문에 그것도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댁에서 아이들과 하실 때는 그냥 저희가 어릴 때 사용했던 돌려 쓰는 색연필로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결이 보이는 것이 있죠? 그 반대 방향으로 해서 경계를 풀어줍니다. 어, 나름 이 느낌을 좀 살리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되고요. 근데 어쨌든 저는 경계가 좀 보이는 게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서요. 경계를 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주었으면 이 안쪽 부분에도 좀 다른 색깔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원하는 톤이 나올 때까지 전체적으로 배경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안쪽에는 살짝 좀 밝은 톤으로 하고 싶어서요. 한 노란색 계열로 한번 해볼까요? 약간 오렌지? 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하시고 싶으신 색깔로 하시면 돼요. 단지, 어, 사포를 이용해서 이렇게 목화도 그릴 수 있다는 거, 그것을 알려드리기 위함이니까요. 구독자님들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약간 은은한 느낌이 나도록, 음, 뭐 이렇게 색을 다 올리고, 올리시고 나서, 어, 좀 부족하다고 생각되시거나, 어, 추후에 좀 다른 색깔로 좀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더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밝은 부분. 음, 화면상에가 살짝 좀 더 어둡게 나오고 있네요. 제가 실제로 봤을 때는 좀 색이 밝은데 지금 제가 화면으로 보니까 살짝 어두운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밝은 색을 위에 더 올리고 있어요.
음, 실제로 보시면, 어, 영상에도 잘, 음, 보여주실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시면 얘가 약간 좀 거칠거칠한 느낌이, 어, 오일 파스텔이 올라가면서 약간 좀 푸근하고 카펫 느낌 같다고 할까요? 어, 따뜻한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고가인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물론 그냥 엽서로도 드릴 수 있지만요. 요즘에 투명색 케이스 있잖아요. 투명색 케이스를 이용해서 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예쁘죠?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색칠한 위에 올렸기 때문에 경계가 좀 불분명하거나 섞여 있잖아요. 이것을 이제 색연필로 정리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진한 색 브라운으로 주변을 좀 다듬어 주시면서 묘사를 해줍니다. 음, 목화 이미지를 고르셔서요. 그 이미지에 맞게 있는 색들을 이용해서 묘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색연필이니까요. 음, 묘사하기에는 이렇게 뾰족하니까 좀 더 쉽게 묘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색상들을 색연필을 이용하시면 좀 더 섬세하게 하시면서 세부적인 곳까지 묘사를 해줍니다. 보시면 색이 되게 잘 표현되죠. 위에 이제 사포에 한마디로 갈아지면서 표현이 되는 건데요. 색깔들이 다 이렇게 올려지는 게 보이기 때문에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세부적인 묘사는 색연필을 이용해서 해줍니다. 음, 아주 잘 되기도 하지만, 어, 이렇게 표면이 갈아지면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색연필이 좀 많이 달긴 해요. <laughs> 그래서 자주 깎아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세부 묘사를 하실 때는 색연필을 이용해서 해줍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진짜 매력이 있고요. 재밌어요. <laughs> 다음에는 이 사포를 이용해서 음, 곰돌이 그림도 한번 올려볼 생각이거든요. 그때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laughs> 이렇게 딱 보시기에도 그렇게 어려워 보이시지 않죠? 쉽습니다. <laughs> 어렵지 않아요. 어, 따쟁이가 하실 수 있다면 저희 구독자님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른 분들이 제가 하시는 걸 봤는데 매우 잘하시고 계세요. <laughs> 그래서 분명히 목화도 아주 잘 해내실 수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 색연필과 오일 파스텔 이렇게만 있으면 멋지고 따뜻한 목화 그림을 그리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꼭 잘 해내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위에 어, 좀 세부적으로 넣고 싶은 색상이나 올리시고 싶은 색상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색연필을 이용해서 색을 위에 올려주시고요. 음, 물론 이대로 어, 액자에 투명색 케이스에 넣어주셔도 되지만 그래도 좀 가루가 흩날리는 게 좀 걱정이 되신다면 픽사티브 있죠. 픽사티브. <laughs> 그것을 이용해서 한번 뿌려주신 후에 액자에 넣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흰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부족하거나 너무 어두운 부분들을 한번 위에 올려주는 거예요. 너무 검정색이 눈에 띄게 보이지 않도록. 그리고 더 밝게 해주시고 싶으신 부분은 다시 오일 파스텔을 이용해서 진하게 해주시고 싶은 부분에 올려줍니다. 진해졌죠? 이렇게 굴리면서 하시면 좀 더 이, 어, 음, 사포에 좀 더 잘 스며들거든요. 이렇게 진하게 올리시고 싶으신 부분에 둥글려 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우당탕탕. <laughs> 한 번씩 때려부시는 소리가 나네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부분적으로 더 해주시고 싶은 색상을, 그러니까 오렌지가 같이 더해지니까 약간 좀, 좀 더 산뜻해 보이는 것 같아서요. 따뜻해 보이고 오렌지 색을 이용해서 부분적으로 올려줍니다. 아, 해보시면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정말 재밌게 즐겁게 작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후에 위에 이제 포스터 칼라를 이용해서, 아니 포스터 칼라 말고 <laughs> 아크릴 물감 화이트를 이용해서 눈처럼 뿌려주실 거예요. 음, 이렇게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물을 좀 넉넉하게 하시고요. 그래야지 이렇게 좀 눈으로 떨어질 때 좀 자유롭게 떨어지기 때문에 물을 적당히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너무 적게 하시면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아크릴 물감이 좀 농도가 진하기 때문에 이렇게 농도가 어느 정도 약간 됐다 싶으실 때 떨어뜨려 줍니다. 골고루 눈이 많이 오는 것처럼. <laughs> 음, 이쪽 한쪽에 좀 많이 돼서요. 살짝 걷어줄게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해서 이제 눈을 이렇게 뿌려주셨잖아요. 그러면 검정색 용지 있죠? 엽서지만하게 해서 검정색 용지 밑에다 붙여주실 거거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엽서지에 검정색 엽서지에 이렇게 붙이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생겨서 더 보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신 후에는 이렇게 쿠레타케 붓판을 이용해서 엽서지에, 파브리아노 엽서지나 뭐 어쨌든 흰 종이에 이렇게 글씨를 쓰신 후에 오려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동행이라는 글씨와 여기 보시면 함께라 좋은 이유, 이것도 써서 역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인 거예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엽서. 그러니까 눈이 좀 떨어지고 좀 이렇게 사포 위에 그림을 올리니까 좀 더 따뜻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laughs> 저의 느낌입니다만. <laughs> 어쨌든 이렇게 완성을 하신 후에는 글씨를 예쁘게 쓰셔서 이렇게 올려주셔도 되고요. 뭐 지금은 이렇게 글씨를 썼지만 이천십구 년 이렇게 숫자로도 써서 이렇게 오린 다음에 붙여서 올려주시면 이렇게 약간 입체의 느낌이 나기 때문에 좋고요. 이대로 물론 엽서로 이렇게 주셔도 좋지만요. 아까 제가 말씀, 말씀드렸던 것처럼 투명 케이스, 투명 케이스에 넣어서 주시면 좀 더 고급스러운 엽서가 <laughs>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목화 엽서 만들어 봤어요. 모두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사포를 이용해서 오일 파스텔과 색연필 같이 사용하시면 이렇게 따뜻한 느낌이 나면서 또 이렇게 세밀적인 것은 색연필로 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재료만 있으면 다 됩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사포를 이용해서 오일 파스텔로 한번 그려보시고요. 어, 따쟁이 다음 주에도, 어, 좀 더 새로운 엽서, 좀 더 예쁜 엽서, 그렇게 해서 예쁜 엽서로 돌아올게요. 그럼 상세 이미지는 블로그에 올려놓은 거 아시죠? 그럼 상세 이미지 보러 오시고요. 어, 모두, 어, 마음의 영상이, <laughs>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공감 <laughs> 잊지 마시고요. 엄지척 부탁드립니다. 그럼 따쟁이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그럼 안녕.